어, 오늘은 인내의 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어, 우리가 인내하지 못해서 후회할 때가 있고 또 인내하지 못해서 우리가 어, 패배할 때도 있습니다. 당장은 이기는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손해고, 당장에는 내 뜻대로 되어서 좋아 보였지만 지나고 보면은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인내하지 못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는 인내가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인내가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정말 알곡같이 온전해질 수 있기를 바라고, 거기에는 인내의 능력, 얼마나 내가 인내할 수 있느냐, 이 인내의 은혜와 능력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여서 여러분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성숙한 자, 알곡 같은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우리가 인내를 못하는지 한번 보세요. 인내를 하도 못해가지고 늘 후회하면서 나는 인내 때문에 내 인생을 망쳤다라고 하며 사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하도 인내에 대해서 후회하고 인내하지 못해서 패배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떼를 쓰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게도 인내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가 인내하지 못해서 내 인생을 망치고 인내하지 못해서 후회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렇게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어느 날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네 기도에 응답을 줄 것이다. 네, 그 뭐예요? 인내하는 마음, 인내하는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당장 주세요. 그랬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인내하지 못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여러 번 인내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칠 절에 보니까 길이 참으라, 또 길이 참아, 또 기다리나니, 다 인내에 대해 말씀하는 거죠. 팔 절에 길이 참고, 십 절에 오래 참음, 십일 절에 인내하는 자, 여러 표현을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서 사도가 이렇게 인내에 대해서 강조해서 표현을 합니다.
야고보서 주제가 뭐냐면 온전함이에요. 온전함인데 이 온전함이 무엇으로 이루어지느냐? 인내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보면 한번 우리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clears throat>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다 찾았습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온전하기를 원해서 온전하여지려면 우리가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야고보서 사도는 세 가지 비유로 말합니다. 첫째는 농부의 비유로 말합니다. 둘째는 선지자들의 비유로 말합니다. 셋째는 욥의 인내를 예로 들어 말합니다. 자, 첫째, 농부의 인내예요. 농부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답을 가지고 있어요. 씨를 뿌리면 후에 거둔다. 그래서 얼마든지 인내합니다. 자라고 잎이 이제 싹이 나오죠. 줄기가 나오고 잎이 나오죠. 키가 자라죠. 커지죠. 그러면서 열매를 맺는 그때까지 긴 시간이 필요해요. 열매를, 씨를 심고서 당장 원하지 않아요. 여유 있게 기다립니다. 왜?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열매 맺는 것을 알아요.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로, 응답하시기로, 승리 주시기로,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길로 예비하시기로 하나님이 언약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농부가 씨를 뿌리고 가을까지 기다렸다가 열매를 거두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인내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말고요. 전도하다가 포기하지 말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포기하지 말고요. 주의 일에 여러분들이 헌신하며 충성하다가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일이 씨가 된다면 시간이 지나면 때가 되면 거둘 때가 온다는 거예요. 거둘 때가. 그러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우리가 낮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어, 출애굽을 하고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광야를 거치는 것은 바로 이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응답해 주시면요, 우리는 내 자랑합니다.
내가 된 줄로 알고 있어요. 내 공로로 알아요. 자기를 자랑합니다. 근데 실패하고 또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연단을 받으면서 거듭나는 이 과정을 겪은 사람은 절대로 자기를 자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쓴맛의 시간이 필요하고 실패의 시간이 필요하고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는 이 믿음을 갖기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때는 패배의 시간을 주시고 쓴 고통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셔요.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이 왜 내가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 내가 충성하는데 하나님 왜 복을 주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말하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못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 보시고 있고 다 들으시고 계십니다. 근데 뭐가 필요하냐? 인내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인내의 과정이 어느 때는 우리가 정말로 정말 죽고 살 수 없는, 정말 죽고 죽음이 오히려 낫다고 할 만큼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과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 오늘 분명히 하나님은 야고보서를 통해서 농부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농부도 씨를 뿌린 다음에 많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땀 흘려야 되고 또 돌봐주기 위해서 많은 희생을 치러야 되고 시간을 내야 되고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이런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일의 과정을 통해서 그 인내의 과정이 나중에는 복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농부에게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 오늘 아침, 오늘 이 시간에도 인내가 복이다, 인내가 열매다, 인내가 승리를 가져온다, 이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선지자들의 인내를 말씀합니다. 선지자들의 인내. 오늘 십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이들을 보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고난받았지만, 고통받았지만, 핍박받았지만, 그들이 위기를 만나고 죽음을 만나기도 했지만 선지자들의 결과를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 이건 무엇에 대한 말씀이냐면 사명에 대한 말씀이에요. 특히 이것은 우리 목회자들이 들어야 하고 또 교회의 큰 일꾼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목회자들도 목회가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죽을 것 같아. 그때는 정말 피하고 싶어. 그때는 이 모든 목회의 것을 다 내려놓고 싶어. 그렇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울 때를 잘 이기고 나가면, 인내하며 나가면요, 그 뒤에는 터널이 지나고 나면 새로운 세계가 열려지듯이 그 고난의 그 암흑기의 고통의 세월을 주님 은혜 안에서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지금은 이렇지만 내가 이걸 이기고 나갑니다. 싸우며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기고 나간다는 것이 싸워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심을 믿고 지금은 어렵지만 지금은 힘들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한 과정이다. 그래서 내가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우리가 혈기를 내거나 싸우지 아니하고 인내하면서 내가 나가리라, 인내하면서 나가리라. 사명적 인내예요. 이렇게 나가면 하나님은 그 인내하는 주의 종을 보고 인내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사람에게 주어도 될 만한 복, 그 사람에게 주어도 될 만한 은혜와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목회하면서 목회자들은 다 어려운 위기가 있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이기지 못하고 피하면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열어주지 않아요. 목회의 복을 열어주지 않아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기는데 그 이김은 싸워 이기는 게 아닙니다. 혈기를 내 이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은혜를 믿고, 지금은 우리가 밤송이처럼 내게 가시가 돋친 것이 왔지만 이걸 내가 품고 나가면 하나님은 이 밤송이, 밤, 밤송이를 열어서 밤토를 내게 주신다. 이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사명적 인내입니다. 사명적 인내. 엘리야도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셔요. 다윗에게도 주셔요. 사명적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사명을 감당할 때는 어려운 일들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 일들을 이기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어요. 사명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런 조그만 일에 넘어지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일을 통해서 우리를 더 큰 환난을 만나도 능히 이기며 풍랑이 와도 이기면서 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는데, 그걸 모르면 아, 나 여기서 못해, 피해야 돼, 나 다른 교회로 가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지자들의 고난, 선지자들의 그 고난 속에서 인내를 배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다 인내하다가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했어요. 그들은 다 하나님 앞에 인내하다가 그들이 기도하던 일들이 응답을 받았어요. 오늘 여러분 안에 선지자들을 보면서 선지자들이 인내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어떻게 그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셨는지를 우리가 거울 삼아서 우리도 사명을 감당하면서 나가다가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여러분들이 누구를 위해 기도하는데 응답되지 않는다고, 전도 나가서 전도했는데 열매가 없다고 포기하지 말고 사명적 인내심, 내가 이 사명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내게 인내의 과정을 주시는데 이 인내의 과정을 내가 이긴 후에라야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시며 내 행위에 하나님이 열매를 주신다고 하는 것. 분명히 믿고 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욥의 인내인데 그 욥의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느냐면요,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끝까지 믿으라는 거예요. 욥은 애매한 고난을 받죠. 사단이 하나님 앞에 와서 참소하길래 하나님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도 이 사단이 와가지고 아니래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듯 욥에게도 환난을 주고 역경을 주면 욥도 별 수 없이 하나님을 욕하면서 떠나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꾸만 말씀하는데도 욥이 와서 말하니까 하나님이 너 그럼 내가 해봐. 그래서 요, 사단이 와가지고 욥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동원해서 환난을 주고 질병을 주고 아픔을 주고 합니다. 아들 열이 다 죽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수많은 가축, 짐승, 재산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죠. 자기에게 고칠 수 없는 악질병이 왔죠. 친구들이 와서 정죄하죠. 또 아내마저도 당신은 그렇게 사느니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죽임을 당하는 게 낫다. 사는 것보다 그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거죠. 이러면서 떠나갔어요, 욥을. 그러니까 이런 많은 애매한 고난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앞에 어떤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오고 풍랑이 오고 위기가 와도 그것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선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한 구원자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한 응답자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한 인도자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목자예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언약, 믿음을 변치 말라는 거예요. 환난이 온다고 변하고 역경이 온다고 변하고 위기가 온다고 변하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다. 이걸 환난 속에, 역경 속에, 질병 속에, 위기 속에서도 그 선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바라보라는 거예요.
욥의 인내는 그거예요. 친구들이 와서 정죄합니다. 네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내가 너는 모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이 너에게 이렇게 징계하는 거다. 친구들은 알지 못하죠. 알지 못하니까 그렇게 말, 일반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에도 욥은 그들과 싸우지 않아요. 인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오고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위기가 오고 고통이 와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걸 여러분들이 잃지 말아요. 이 줄을 놓지 마세요. 마귀는 우리에게 그런 일을 줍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라고, 하나님을 등지라고, 하나님을 떠나라고 그렇게 만듭니다. 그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은 선하시다. 아무리 이런 일이 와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내게 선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다. 이 믿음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인내하라고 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태산 아파트 속을 생각했어요. 저는 지난번에 옥전 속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도 하나님 말씀을 주셨거든요. 오늘 태산 아파트 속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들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고 싶습니까? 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인내하는 마음을 갖게 하라. 어려움 중에서 안 되는 것 같은데, 힘든 것 같은데 인내하는 마음을 심어줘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살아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살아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영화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살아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훼방하고 하나님의 줄에서 우리를 버림받게 하는 현실이 와도 그 현실 속에서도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 믿음을 가진다면 하나님은 욥에게 그 환경을 변화시키고 그 현실을 변화시켜서 갑절로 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욥과 기쁨으로 나누듯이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내가 온전하게 하는 겁니다. 인내가. 여러분, 여러분 구하는 게 많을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제게 이런 은사도 주시고 이런 능력도 주시옵소서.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인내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인내가 나를 온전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인내할 때 나를 온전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인내할 수 있는 환경을 주시는데 그 인내할 수 있는 환경 속에서 내가 어리석은 자로 나가지 아니하게 지혜롭게 나가도록 하나님 내게 인내하는 마음을 주시고 인내의 결과를 바라보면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인내할 때마다 인내의 결과를 바라보십시오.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는 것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이 온다고 외면상 우리가 육신으로 환난이 오고 위기가 오고 역경이 오고 질병이 온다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가 인내로서 우리를 온전하게 할 때다. 인내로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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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가 우리를 온전하게, 그 인내를 통해 하나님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덕산제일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들을 따라가는 자가 되지 말고 남 앞에서 남들이 따라올 수 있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교회가 우리를 보면서 우리 교회를 부러워하고 우리 교회를 본받고 따라올 수 있도록 그런 성숙한, 그런 정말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언약에 대해서 어떤 일로도 우리가 변치 않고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인내의 결과를 보고 확신하면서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고 우리 태산 아파트 속에 되기를 축복합니다.